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 이걸요, 이걸 그냥 단순히 실수로 봐야 될지, 어? 아니면 행정상의 미스로 봐, 봐야 될지, 아니면 도둑질, 도둑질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십시오. 뭐냐면요, 여러분, 환경 중요하죠. 환경 중요합니다. 환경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전기 자동차나 전기 오토바이를 써야 된다. 그래서 보조금을 줘야 된다는데, 여러분, 백만 원짜리 물건에 이백삼십만 원짜리 보조금을 준다? 백만 원짜리 상품에 이백삼십만 원 보조금? 뭔 말이냐면요. 보세요. 볼까요? 좀 오래된 기사입니다. 그런데 이 오래된 기사가 또 지금의 지금 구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기사인데요. 중제품 폭리창구된 보조금, 이럴 거면 없애자, 이렇게 나옵니다. 전, 한국 전기 이륜차 한숨 이렇게 나오는데, 중국 제품이요. 중국이 현재에서 백만 원대에 팔리고 있는 중국 제품이 보조금이 이백삼십만 원이 붙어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가 되냐면 삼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판매가가 삼, 어, 국내 생산 오이엠 뭐 이렇게 국내 생산 쭉 내 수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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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서 국내 생산 이렇게 되는데, 보조금은 일괄적으로 이백삼십만 원 쫙 붙고요. 판매가는 이게 어이구야 삼백구십. 그러면 뭐 이게 그러면 최종 가격 소비자 부담은 백 이렇게 되죠. 소비자는 소비자 입장에서 중국에 있는 뭐 백만 원짜리 사는 게 그대로 있을 수 있지만 판매가 삼백구십만 원인데 그냥 백만 원짜리 물건에 보조금이 이백삼십만 원이 붙는 꼬라지가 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뉴, 뉴스원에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laughs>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이제 녹화 방송으로 보시면 돼요. 어, 제가 아무도 없는데 그냥 혼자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여러분 들어오는 걸 기다리는 앞 시간이 너무 횡하더라고요. 그래서 녹화로 해 보시는 분이 라이브로 보시는 보다 뭐보다 한 열 배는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빨리빨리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리고 지금 새벽이고 또 누구 들어오는 걸 기다리면 한참 걸릴 것 같아서 그랬습니다, 드론님. 그러니까 간단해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백만 원짜리 차를요, 백만 원짜리 전기 오토바이를, 전기 오토바이를 국내에서 보조금 이백삼십 붙여서 삼백오십만 원에 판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니면 중국에서 부품을 가져다가 조립만 한다. 백만 원짜리 오토바이의 부품을 들여다가 국내에서 조립을 해서 made in Korea로 만들고 삼백 얼마를 받는다. 그러면서 보조금, 그러면 이거 보조금은 보조금이 그대로 누군가가 빼먹는다 이런 느낌 안 들어요? 백만 원짜리 오토바이를 가져다가 삼백육십만 원에 팔면서 보조금 이백삼십을 그냥 지들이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너무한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륜차, 그럼 우리나라 이륜차, 전기 이륜차 산업이 완전히 박살나는 거야. 업체들이. 아니, 우리나라 업체에다 보조금 주는 것도 아니고 중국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나라 산업, 전기 오토바이 산업을 부실 거면 이런 보조금 주지 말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좋아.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 그래서 내가 그러면 도대체 어느 정도로 보조금이었어? 하고 내가 뽑아봤어. 몇 대인가 하고 이렇게 지급 현황에서 이천이십 년 봤는데 이천이십 년에서 지급 현황 이륜차에서 이거 쭉 했더니 삼만, 만, 아니, 만 팔, 만 삼천 대 정도야. 이렇게 해서 각 시도별로 이렇게 열다섯, 이렇게 쭉 보이시죠, 여러분? 처음부터 쭉 볼까요? 서울특별시 천육백구십 대, 부산광역시 구백구십구 대 해가지고 쭉 해서 하니까 이걸 다 하니까 만 삼천 대예요. 그리고 총 사업비 육억 칠천오백만 원. 보급, 잠깐만, 아, 육천칠백오십만 원이구나. 스물한 대, 스물한 대 육천칠백오십만 원 해가지고 여기 쭉 해서 가격비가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이게 이백삼십만 원 정도로 잡고 쭉 해서 보조금을 이렇게 만 삼천 대를 계산을 하면요, 여러분. 와, 얼마야? 만 삼천 곱하기 이백삼십 하면 얼마입니까, 여러분? 만, 아이고, 만 삼천 대 곱하기 이백삼십만 원은 삼백억 아니야. 삼백억. 삼백억을 이렇게 후루룩 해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이걸, 내 화, 이 화면을 이걸 띄워놓고서 그랬네? 아이고, 바보. 만 삼천 만 삼천 곱하기 이백삼십만 원은 이백구십구억 아니야. 삼백억이네. 이야. 그쵸? 근데 여기서 있잖아요. 더 재밌는 게 있더라고. 더 재밌는 게 있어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까지 우체국의 전기 오토바이 만 오천 대 보급. 헐키. 만 오천 대 보급. 환경부와 과학기술통신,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십구 일 친환경 배달장비 보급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했다. 이거는 이천이십, 이천십팔 년 이월 십구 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그러면 이게 사업대로 추진이 되면 칠백억을 그냥 빼먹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전기 오토바이는 매년이니까 매년 삼백억 정도를 빼먹고, 그리고 전기, 우체국 같은 데서 또 한 사백억 정도 빼먹고, 그러면 이 년, 일 년 칠백, 삼백 계속 그렇게 빼먹는 거 아니야. 지자체별로. 지자체별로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되면 이백오십, 이백삼십만 원 곱하기 뭐 하면 아까 육천오백만 원 막 이런 예산이 매년 전기 오토바이만 가지고 매년 그냥 먹는 돈 아니에요. 보조금이. 아니, 이런 게 어딨냐고. 백만 원짜리 중국, 백만 원짜리 중국 오토바이 가져와서 보조금 붙여서 이백, 삼백 얼마에 파는 게 어딨냐고. 백만 원짜리 물건 받아와서 삼백, 보조금 이백삼십만 원 붙여서 삼백오십만 원 파는 게 어딨냐고. 이게 세상에. 중국산 원래 백만 원짜리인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그런데 이게 더 웃긴 거는 내가 그래서 보니까 이게, 이게 여러분 야당에서도 뭐라고 안 할 것 같은 거야. 왜요? 전국적으로 하잖아. 전국적으로. 전국적으로. 제주도 특별자치도 칠백 대 쭉 해서 쫙 있다고. 제일 광역자치단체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어디, 어디인 줄 아세요, 여러분? 광역단체에서 서울시 천육백구십 대, 부산광역시 구백구십 대, 대구광역시 천구백구십칠 대, 서울보다 더 많이 하네, 대구광역시가. 인천광역시 육백팔십사, 광주 백오십, 대전 팔백, 울산 사백구십오.
중국에서 백만 수출 가격 육십만, 그치. 중국 수출 보조금도 붙인, 붙으니까 중국에서 백만 원, 수출은 육십만 원 정도. 야, 이것들이 진짜 너무하네. 여러분, 이 도둑놈들의 클래스 보이십니까? 난 도둑놈들이라고 봐. 한국에서 조립하면 사십오만 원 정도 수입돼서 조립해서 삼백, 와, 폭리죠, 폭리. 엄청난 기술도 필요하지 않죠. 엄청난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딱 지들 수준에서 해서 엄청나게 돈 벌 수 있는 건 나라 세금으로. 여러분, 우리가 뭐, 응? 과소납세가 됐던 탈세한다고 요구를, 탈세는 여러분 나쁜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왜 세금을, 모은 세금을 처먹는, 엄하게 처먹는 새끼들은 되게 관대해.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 안 드세요? 세금 거둘 때 세금 조금 내거나 탈세했다 그러면 죽일 놈 그러면서 그렇게 거둔 세금을 이렇게 누군가 호로록 해먹는 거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다. 뭔가 나라가 잘못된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죠, 여러분. 네. 지금 나라가 정말 이건 좌우의 문제가 아닌 것 같죠? 좌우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업자들, 지역 업자들 챙겨주는 각종 노하우를 여야가 공유하는 것 같죠? 심, 공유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심지어 언론사들도 이런 걸 쉬쉬해주는 것 같은 그런 강렬한 예감? 이야, 나라 뷰티풀하게 돌아간다. 네. <laughs> 어떤 힘 있는 조직인지 여러분, 전기 관련돼서 여러분 또 전기 그거 뭐야, 그게 뭐야, 이번에 뭐였죠? 전기 부품, 전기 중국, 중국한테요? 전기, 전기 변, 변압기 부품이었는데, 변압기였나요? 변압기 수출, 이게 변압기가 아니라 그 뭐, 뭐였지 이름이? 아이, 나 씨. 애자가 아니라 인슐레, 인슐레이트, 뭐지? insulator가 아니라 위대해서 감사청구요. 아이고, 우리 할 일 진짜 많아지는구나. <laughs> 중국에서 시, 시장 전력 부싱, 부싱, 부싱. 어. 네? 부싱. 중국 부싱 이렇게 검색하면 나올려나? 까먹었어.
부싱을 이걸 개발, 납품 허용. 그래서 제가 이거 며칠 전에 에스비에스 보도, 에스비에스가 요새 찰지게 하는데, 이러면 여러분, 난 또 그래. 이게 보니까 그거더만, 이게, 이게 여러분 그게 뭐, 뭐냐면, 이 부싱 관련돼서 이 부싱 고압전류 변압기를 거쳐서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저 변압기는요, 변압기는 사용 연한이, 사용 연한 되면 제까닥 제까닥 바꿔주지, 바꿔주더만. 그러면 저 중국 부싱 가져와 가지고 대한민국 전기업체들한테 야, 이 부싱 싼 거다 하면서 싹 다 해먹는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누굴까가 강력히 추정되는 사람이 확 생각난 사람 없어요? 중국에서 이거 원래 우리 국내 생산업체들 이렇게 하고 유통되는 건데, 국내 생산업체들이 반발하는 것도 뭉개면서 중국의 부싱 싸게 들여와가지고 변압기 교체 업체들한테 야 이거 써 하면서 갑질하고 싹 다 장악할 어떤 개 씹새끼가 하나 있을 것 같은 강렬한 예감이 드는데, 아 증거가 있어야지. 아 중국 진짜, 어? 이 중국 아주 지긋지긋해 그냥. 중국 그냥. 이천십구 년에는 국내 한 업체가 전봇대용 중국산 절연체를 국산으로 속여 납품, 납품했다가 업주가 실형을 선고받기도 했다. 아주 그냥 중국, 중국 가서 그냥 뭐, 응? 중국 가면 그냥 이, 이 새끼들은 돈덩이를 물어오나 봐 그냥. 그렇죠. 중국하고 독점 계약한 어떤 전기공사 업자들이 있는 거야. 중국이, 중국이 이거 너한테 독점 공급해줄게 싸게. 알았지? 너 나한테 잘해. 라고 하는 거래가 있었을 거라고 추정된다. 씨. 씹새끼들. 나 누구라고 안 했어. 아, 진짜 욕 나와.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주사파가 그러는 건 아니다 라는 거야. 이 민주당 정권에 있는 이 애들이 주사파 중에서 열심히 한 애들도 아니다. <laughs> 그런데 졸라게 기회주의적이고 중국하고 붙어먹어서 아주 그냥 이 더러운 새끼. 음? 이게 참 구분하기가, 이게, 이게 여러분 그냥 단순 빨갱이 타령이 아니라 좀 구체적으로 가면 그냥 여러분 그냥 도둑놈의 새끼들. 이 행동, 이 행동으로 보면 도둑놈의 새끼들. 그리고 이 도둑놈의 새끼들이 모여서 도둑질할 때 코드가 우리 주사파 아이가. 이 개새끼들.
멀쩡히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똥칠을 하면서 그러면서 주, 조국 같은 인간 수호하자 그러면서 도대체 니네는 민주화 운동권 아이가 주사파 아이가 이러면서 헤쳐먹으면 달달하냐? 하긴 이래야 자식들 미국 유학 보내는 거지. 좋은 집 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블루레이님 감사합니다. 안녕. 기회주의자 새끼들.